이천의 오늘을 생생하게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 오쇼의 진행을 맡은 김세연입니다. 이번 시간 이천 오쇼에서 다뤄볼 주제는 바로 청년인데요. 한창 꿈을 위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해야 하는 청년들. 하지만 요즘 대한민국 청년들 사이에서는 어렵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시의 청년 정책을 소개하면서 또 청년들을 응원하는 시간 마련해 봤는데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각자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 이천시 청년아동과 청년정책팀장 홍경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 경기청년지원사업단 단장 조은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시 청년소상공인협회 부회장 이경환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청년들이 그 정책 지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청년들이 꼽은 되게 필요로 하는 정책 과제로는 기업의 고용 여건을 좀 개선할 수 있도록 기업과 관련된 규제를 완화해 주는 것을 제일 첫 번째로 꼽았고요. 두 번째로는 어, 청년들과 관련해서 요즘엔 진로 지도라든지 아니면은 산학연계형 현장 실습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요즘에 또 에이아이 네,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인공지능과 그리고 이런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교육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년들이 꼽았던 거는 이제 노조나 아니면은 이 노동자 관련해가지고 정규직 위주로 되어 있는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를 완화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네.
청년들이 아무래도 취업을 하려면 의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의지를 높이려면 저희 같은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 기업들의 좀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어, 시 자체에서도 어떤 정책들이나 지원이 나와야 어, 거기에 발맞춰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팀장님 이천시에서도 준비하고 있는 청년 관련된 지원 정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천시는 청년의 삶과 미래 지원을 위한 청년 도시를 만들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청년아동과를 신설했습니다. 기존 한 개 팀이었던 일자리 정책과 청년정책팀을 청년아동과 청년정책팀, 청년일자리팀, 청년문화팀 세 개의 팀으로 세분화해서 좀 더 세심하게 청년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한 만큼 좋은 정책이 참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제일 먼저 청년과의 소통이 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이 원하는 바가 뭔지 듣고 청년들의 시정 참여를 높이기 위해 이천시 청년지원정책위원회와 이천시 청년활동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과의 소통을 통해 청년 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 여기 지금 데스크에 있긴 하지만 팀장님께서 사실 청년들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어주시거든요.
네.
작년에도 저희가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 청년들하고 좀 모여서 토론도 하고 어, 건의를 했을 때 어, 실제로 들어주시는 부분들이 되게 인상 깊었고, 청년들끼리는 요즘 참 일 잘하시고 너무 좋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앞으로도 그런 좀 실질적인 정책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청년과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도시가 이천이 아닐까 싶은데 일자리 정책은 어떤 게 있나요?
예, 현재 그 이천 시민들이 자주 찾는 설봉호수 옆에 청년 일자리 카페 청년 이름을 조성했습니다. 이천시 거주 또는 생활권 청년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한 곳으로 소통과 일자리를 모두 충족시키는 공간입니다. 직업상담사를 배치해서 취창업 정보를 제공하고 진로 상담과 청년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이천시 청년들의 취창업과 사회 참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소통의 도시여서 그런지 몰라도 소통과 <laughs> 또 일자리 정보를 모두 같이 모아놨다는 데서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어, 저도 일자리 관련돼서 참 관심이 많은데 어, 취업 준비부터 그리고 노동시장에 진입해서 안정적으로 또 안착할 때까지 전 단계 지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팀장님 어떤가요?
지금 현재 그 이천시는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청년 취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격시험 준비를 돕기 위해서 미취업 청년 어학 자격시험 응시료 지원 사업과 면접을 돕는 청년 취업 면접 올케어 사업으로 청년들의 취업 과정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시 소재의 중소기업에 취업해서 장기 근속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청년들이 정규직으로 채용돼서 일 년 이상 근속 유지 시 백만 원 이상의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이천시 중소기업 청년 노동자 근속 장려금 지원 사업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지원으로 성공한 청년 기업을 육성하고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청년 창업지원센터도 설립 예정 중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취업 준비부터 이후 케어까지 진짜 그야말로 all care 시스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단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네, 취업 단계부터 세부 단계까지 정말 잘 준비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all care 시스템이라고 하면 일자리뿐만이 아니라 청년 문화와 그리고 또 복지 부분도 매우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최근에 서울시와 그리고 서울시 연구원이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 그 패널 조사를 했었거든요. 그 패널 조사에 따르면 어, 자산 빈곤을 겪고 있는 청년이 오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또, 어, 우울증을 겪고 있는 청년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가장 우선순위는 역시 경제적 자립이겠지만 또 어느 정도 이 경제적 자립이 완화되고 어느 정도 인정되었다는 느낌이 들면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우울감 같은 게 뒤따라오는 것 같아요. 살피지 못했던 저에 대한.
그래서 이런 마음을 좀 케어하는 정책이나 프로그램도 시에 있는지.
제 이천시에서는 우선 그 청년들의 마음을 보듬기 위해서 청년 정신건강 증진 사업과 청년 마음건강 지원 서비스 사업을 통해서 청년들의 마음을 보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층의 안정적인 거주를 위해서 이천시 청년 신혼부부 주택전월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청년 신혼부부에게 금융권에서 대출받은 주택전월세자금 중 실제 상환한 이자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청년들의 활발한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매년 청년의 날을 기념해서 청년들이 직접 기획해서 개최하는 청년 문화축제인 어린이 천국과 청년들의 아이디어 실행 사업비를 지원함으로써 청년들의 활발한 소통과 문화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시의 청년도시 구현을 위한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청년들의 취업의 전후 그리고 취업과 관련되지 않은 문화 영역까지 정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분화된 부분을 직접 담당하시는 분들께 들어볼 수 있어서 어, 문제점도 알 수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해결해 나가려는지 그 의지도 볼 수 있는 어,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이천시가 정말 소통을 기반으로 청년들을 대상으로 청년을 수혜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청년들을 한 명의 시민으로 존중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앞으로도 청년 정책을 청년들이 주도해온 만큼 청년들을 지지하고 또 응원하면서 소통 기반의 또 일자리 정책을 다양하게 펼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시는 오랜 문화 역사를 기반으로 어, 미래로 나아가는 도시입니다. 청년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정말 청년들에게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천의 오늘을 생생하게 바라봄으로써 이천시의 내일을 기대합니다. 이천 오쇼, 이천시의 놀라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